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좀 이 뒤 배경이 상당히 좋죠. 이 연잎이 굉장히 흐느러지게 올라와 있고요. 또 연꽃도 폈습니다. 여기 옆에 이제 소개해 드릴 텐데, 오늘은 이 꽃이 뭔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저희 화초이야기 농장에서 오늘 아침에 채취한 꽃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꽃도 있고요. 여러 가지 꽃들을 지금 장식해 놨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에게 선물하려고, 영상으로나마 선물하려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좀 색다르시죠? 오늘은 용접할 일이 있어서 이렇게 선글라스를 쓰고 안전무장하고 있어요. 이제 좀 이따가 여기 문을 낼 거예요. 이게 차가 진입할 수 있도록 문을 내고, 오늘은 철제 이제 사각 파이프를 이용해서 하루 종일 작업을 할 것 같고요. 또 오늘은 날씨가 좀 상당히 좀 흐려요. 그래서 구름도 많이 껴 있고 이런 날씨 상태가 그렇게 후덥지근하니 좀 좋을 것 같지는 않은데, 오전에 좀 하고 또 오후에 하고 이런 걸로 이렇게 낮 시간대에 뜨거운 시간은 피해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내려와 보니까, 원래 제가 한 6시, 5시면 일어나는데 어제 저녁에 와서 보니까 지난주에 풀을 다 이거 자르고 갔잖아요. 그대로예요. 이 자른 게 뭐 표시도 안 나고 그대로 풀이 엄청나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진짜 실망을 하고 그냥 오늘 늦게 지금 시작한 겁니다. 지금 아침 먹기 직전이고요. 지금이 7시 약간 넘었을 겁니다. 네, 7시 넘었고요. 풀 때문에 장마가 져가지고 이렇게 더 풀이 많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이에요. 매번 해년마다 풀 때문에 걱정이에요. 어떻게 할지, 이걸 다 이게 땅이라도 조금 한 200~300평 돼야 어떻게 감당이 되는데, 이 많은 평수를 참 풀을 메고 이런 걸로 1년을 씨름해야 한다는 게 참 아까워요. 시간이 아까워요.
실질적으로 이제 가을 선선해질 때나 봄에 겨울에 이 시간대에 이런 그 시설물이나 이런 거를 보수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지, 이 한 5월이 넘어지면 이 풀을 메고 이런 잡초들 제거하고 이런 걸로 한 10월까지는 씨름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시간이 그나마도 여기를 지금 계속 한 세 번째 잘라주나요? 잘라줬으니 이 정도죠. 제 그 어깨 정도 와버려요. 한 두 달만 안 자르면. 어깨 정도 와버립니다. 풀이. 그 속도로 그냥 빨리 자라요. 막 쑥쑥 자랍니다. 그래서 나만의 고민이 아니겠죠. 전부 다들 이렇게 귀농 귀촌 하신 분들의 고민인데 그게 안타깝죠. 이런 풀 메고 이런 작업에 힘든 노동력을 계속 쏟아 부어야 하니까 안타깝습니다. 저 역시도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풀 매는 거는 포기하고, 이 꽃을, 연꽃을 하나 이렇게 꽂아놨더니 벌이 계속 날라오네요. 벌이. 저 위에 이장님 댁에 벌을 키우시거든요. 그래서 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계속 벌이 날라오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하려고 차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해가 뜨기 시작하는데 저쪽에 한 10시, 11시, 10시 넘어서 11시까지만 하고 또 한 두세 시간 휴식을 갖고 또 작업을 하도록 해보려고 해요. 이거 우유입니다. 우유. 요구르트 우유. 그래서 아침에 먹고 있고요. 이 복숭아가 아침에 먹는 복숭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침에 복숭아가 있으면 꼭 먹습니다. 여기 어르신 집에 밭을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운기 소리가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녹음이 제대로 안 될 것 같아요. 경운기 소리 때문에.
이렇게 꽃을 꽂아 놓으니까 한결 그 분위기가 좋네요. 네, 여기 좋아요. 뒷배경도 좋고. 네. 자, 이제 한번 제가 손으로 들고, 네, 소개를 할게요. 네, 여기 꽃이 이제 연꽃이에요. 그 벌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보시면, 네. 벌이 지금 들어가서 두 마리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 네. 연꽃을 하나 꺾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게 연꽃이 쫙 펴졌다가요, 한 10시 되면 아물어요. 그랬다가 다음날 내일 피더라고요. 하루에 한 번밖에 이렇게 연꽃이 열리질 않더라고요. 글쎄요, 저희 연꽃은 그래요. 제가 관찰해 보니까. 네. 이건 장미, 또 백합, 또 호박꽃도 하나 꽂았고요. <laughs> 호박꽃 안에도 벌들이 들어가 있네요. 네. 또 이게 접시꽃도 꽂았고요. 접시 이쪽에 하나 있는 거. 또 여기 무궁화도 있습니다. 여기 가려져 있는데, 아, 이 벌들이 쏠까봐. 네, 요 무궁화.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이 영상으로 선물을 하겠습니다. 그 매번 와서 이렇게 꽃꽂이를 해서 영상으로 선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저희 사계절이 계속 꽃이 피니까요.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종류의 이 화초들이나 이런 나무들을 심어놨기 때문에, 네, 사계절 내내 꽃이 핍니다. 지고 피고 또 다른 꽃이 피고. 네. 자, 연꽃이 이렇게, 예, 이제 쫙 아까 조금 전에 한 30분 전에만 해도 아물어져 있던 게 이렇게 쫙 펴 있습니다. 이제 더 점점 더 쫙 펴지겠죠. 그러다가 한 10시경에 쫙 아물더라고요. 네.
자, 오늘은 여기를 이렇게 울타리 보수공사를 해서 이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차가 진입할 수 있도록. 아니, 차가 들어왔었어요, 그동안 저 문을 통해서 저쪽에. 근데 이거 망을 치면서 이렇게 고정시켰는데 이제 오픈시키려고 하는 거죠. 문을 만들어서. 네. 요런 그 꽃봉오리, 연꽃봉오리는 내일 필 것 같고요. 이런 것들. 밤새 황소개구리가 울어 제껴서 아우 잠을 못 잤어요. 그 황소처럼 음매 음매 이런 식으로 울어요. 네. 연씨가 맺어 있고요. 예, 연씨가 지난주에 많이 폈다 졌다 한 것 같아요. 연씨들이 많잖아요. 보시면. 저것도 연꽃이 펴 있고요. 예. 저쪽에 하얀 연꽃 보이시죠? 저기 하얀 연꽃. 저거는 식용연인데요. 자, 여기 지금 그렇게 보니까 이 식용연이 이쪽으로 밀려났고요. 이 화초연이들, 이거는 화초연꽃. 그러니까 식용연꽃하고 화초연꽃하고 틀리다고 매번 말씀드렸잖아요. 화초연꽃은 연뿌리가 굵지가 않아요. 그냥 가늘게 막 뻗어나가는 형식인데, 식용연은 연뿌리가 굵죠. 그러면서 굵게 나가죠. 네. 식용연이 원래 식용연하고 화초연하고 심으면 식용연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맞네요. 화초 연이 잠식을 해버렸어요. 식용연은 이쪽으로 밀려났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쪽이 식용연 같아요. 이쪽이 다행히 그래도 예, 꽃을 피면 알 것 같아요. 하얀 꽃이면 식용연입니다. 호박꽃도 꽃이잖아요. 여기 꽃들이 많이 폈습니다. 보시면 호박꽃이. 네. 원래 이쪽으로 이제 차가 진입하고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오게 그동안 많이 들어왔었죠. 이렇게 들어와서 이리 들어가서 여기서 돌려서 나오기도 하고 하는데, 여기서 뭐 차박도 할 수 있고요. 뭐 야영도 할 수 있게 울타리를 쳐놨어요. 뭐 울타리 친 게 그걸 위해서 친 거는 아닌데, 이제 고라니나 멧돼지들이 못 들어오게 친 거예요. 근데 안정감이 있잖아요. 이제 오픈되지 않았으니까, 그죠? 네. 예, 풀을 또 한번 애초기로 밀어야죠. 이렇게 풀이 우한데 네, 애초기를 한번 미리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힘들어요. 애초기 이런 거 하는 것도 힘들고, 애초기 메고 이렇게 하는 게 어깨도 아프고요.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네. 아침입니다. 아침이에요. 예, 아침이에요. 그 물안개가 여기는 자주 껴요. 저 멀리 바다를 끼고 있고, 그 특성이 물안개가 자주 끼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떤 심할 때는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여기가 물안개가 껴요. 근데 오늘은 예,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안개가, 아니, 구름이 잔뜩 껴 있고요. 네, 비가 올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비가 오면 저걸 하지 말아야죠. 네. 여보세요. 지난주가 아니고 저지난주에 했나요? 이렇게, 예, 풀이 잔뜩 났어요. 이렇게. 네. 옥수수도 이제 열렸고요. 옥수수가 이제 다음 주에나 먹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나. 다음 주에나. 여기는 연못이 이렇게 변해 있어요. 완전 야생으로 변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뭘 어떻게 그냥 이대로 놔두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자연 그대로가 좋겠죠. 네. 자, 높은 곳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미완성인 그 지붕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 잘못 디디면 <laughs> 또 푹 꺼져 버리면 안 되니까. 미완성인 움막이죠. 요 움막 위에입니다. 자, 이렇게 전경이 넓게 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보이는데, 여기 저희 저기 밤나무에 밤도 많이 열렸네요. 보면 밤도 굉장히 많이 열렸네요. 올해는 밤을 좀 따 먹을 것 같고요. 옥수수도 이제 다음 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요번 주에 이렇게 만져보니까 알이 안 생겼어요, 아직. 네. 고구마는 저 풀이 좀 덮여 있는 것 같고요. 네. 이 호박은 요 위에로 초가집이죠. 그냥 제가 만든 초가집, 이 장작보관소 위에로 올라가서 잘 크고 있네요. 예. 여기다가 이제 늙은 호박을 하나 열리면 늦게까지 한번 놔둬 볼게요. 저기는 벌써 호박이 저렇게 컸어요. 저 매달려 있는 거. 예, 풀천지입니다. 보시다시피. 아, 풀천지예요. 보시면. 저 위에 백합도 빨갛게 폈고요, 이제. 예. 여기도 뭐, 이 논인지 뭐 풀밭인지 구분도 안 가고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 그러니까 비가 지금도 많이 부족해요. 비가 지금도 많이 와야 해요. 이게, 예, 제 연못에도 저 위에 저쪽에 연못 있잖아요. 저기도 물이 거의 3분의 1 정도밖에 안 찼어요. 저기가 3분의 1 정도면 뭐 비가 안 온 거예요. 계속 넘쳐야 비가 많이 온 건데 땅속에 스며들기도 바빠요. 비 오면. 요즘 이런 상태라면. 근데 서울에는 많이 왔잖아요. 서울에는 많이 왔는데 여기는 부족해요. 이 충남, 여기 그 충남 지역, 특히 여기 이제 뭡니까, 충남 그 보령시, 이 또 홍성군 이쪽으로 이 충남 뭐 이쪽 지역이 비가 좀 부족하죠. 아, 이제 경운기 소리가 멎었네요. 그 새 소리도 들리고 뭐 새 소리가 여러 종류라 뭐, 예, 새 소리도 고요한 아침인데 경운기 소리가 나서 시끄러워서 그렇지. 예. 예, 잠시 들어보실래요? 자연의 소리를.
네네. 아, 여기 밤나무가 하나 있는 거 소개했죠. 이게 밤도 많이 열렸네요, 진짜. 근데 감이 안 열렸어요. 감이 올해. 감꽃이 이제 피고 이렇게 맺는 과정에서 날씨가 굉장히 더웠거든요. 아주 뭐 비 한 방울 안 왔었는데 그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전부 감꽃들이 떨어지고 다, 예, 그런 상태였었어요, 그때. 그래서, 예, 대추는 좀 많이 열린 것 같은데 감은 좀 올해 맛보기 몇 개 안 달릴 것 같아요. 네. 물론 대봉은 지난주에 소개했듯이, 예, 한 그루에 한 열 몇 개씩 달려 있어요. 네. 자, 오늘은 뭐 가볍게, 예, 일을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들 보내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